나는 그저 웃었을 뿐이었다. 그도 웃었다. 마치 언제나처럼 그건 그냥 장난이라고. 하지만 그날 웃음은 오래가지 않았다. 문틈으로 들어오는 어스름한 빛, 따뜻한 여름 저녁에 숨 막히는 공기. 그가 한 발짝 다가올 때 내 심장은 익숙한 리듬을 놓치고 말았다. 그의 눈빛은 예전과는 달랐다. 장난기가 빠진 그 눈은 어쩐지 낯설었다. 익숙해서 더 위험한 거리. 그가 내 팔을 잡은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우린 돌이킬 수 없는 어딘가로 가고 있었다. 그리고 나조차 그걸 막고 싶지 않았다는 걸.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 늘 이렇게 말했다. 정말 다정한 부녀 사이네요. 나는 그 말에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늘 껄끄러웠다. 그건 단지 아버지와 딸의 다정함이라고만 말할 수 없는 무언가였다. 그의 시선은 때로 너무 오래 머물렀고 내 마음은 그런 순간마다 이상하게 떨렸다. 나는 26, 독립해서 살다 잠시 친정에 돌아온 상황이었다. 엄마는 일 때문에 해외에 있었고 집에는 나와 그뿐이었다. 어느 저녁 우리는 함께 와인을 마셨다. 아무렇지도 않은 대화 속에 웃음이 오갔지만 그의 손이 내 손등에 스쳤을 때 나는 숨을 삼켰다. 요즘 많이 외로워 보이더라. 그가 조용히 말했다. 나는 대답 대신 와인잔을 입술에 가져갔다. 그의 눈빛이 거짓 없이 나를 꿰뚫었다. 그의 눈빛이 그날 밤의 시작이었다. 당신도 그 눈빛에 무언가 느꼈다면 댓글에 눈빛이라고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그날 밤 식탁에 마주 앉은 우리는 평소와 다름없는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그런데도 공기엔 이상한 긴장이 흘렀다. 그가 무심히 손을 뻗어 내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겼을 때 나는 그 짧은 순간이 얼마나 오래 남을지 깨달았다. 이젠 정말 다 커버렸네. 그가 낮게 말했다. 그 말 속엔 단순한 감상이 아니었다. 나는 그를 바라보았다. 너무 오래, 너무 깊이. 그의 손끝이 다시 내 팔에 닿았다. 이번엔 실수처럼 느껴지지 않았다. 피부 위로 전해지는 따뜻함. 그보다 더 짙은 무언가가 내 안에서 일렁였다. 말없이 그를 바라보며 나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아버지가 아니라면 그도 나를 원할까? 하지만 그 질문은 곧 다른 감정에 삼켜졌다. 내가 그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
그 순간부터 식탁에 있던 모든 것들이 의미를 잃었다. 남은 건 그의 눈과 손길뿐이었다. 식탁 정리는 잊혀진 지 오래였다. 우리는 거실로 자리를 옮겼고 그는 조용히 음악을 틀었다. 낮은 재즈 멜로디가 방 안을 흐르며 우리 사이의 정적을 더욱 짙게 만들었다. 나는 소파 끝에 앉아 있었고 그는 내 옆에 살짝 걸쳐 앉았다. 우리 몸이 닿을 듯 말 듯한 거리. 그 침묵이 너무나도 크게 울렸다. 그의 손등이 내 무릎에 닿았다. 나는 움찔하지 않았다. 대신 숨을 참았다. 요즘 자주 널 생각하게 돼. 그가 말했다. 그 순간 나는 피하지 않았다. 그를 마주봤고 내 안의 모든 경계가 흔들렸다. 이건 잘못된 거 아냐? 내가 조용히 물었다. 그는 잠시 침묵한 뒤 내 손을 조심스럽게 감싸쥐며 대답했다. 그런데 왜 아무 말도 못하겠는 걸까? 그의 손길이 내 마음을 밀어냈고 동시에 당겨왔다. 나는 무너지고 있었다. 스스로도 모르게. 그 손길이 당신 마음에도 닿았다면 댓글에 손길이라고 남겨주세요. 이야기가 계속되길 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그의 손길이 아직도 내 피부에 남아 있었다. 나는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창가로 걸어갔다. 심장이 너무 크게 뛰어서 그는 분명 들었을 것이다. 우린 이러면 안 돼. 내가 속삭이듯 말했을 때 그는 조용히 고개를 떨궜다. 그 순간 현관문이 열렸다. 낯익은 구두소리. 엄마였다. 그녀는 예정보다 일찍 돌아온 것이었다. 모든 공기가 멎었다. 거실의 조명, 와인잔, 두 사람의 그림자. 그 어떤 것도 설명할 수 없는 장면이 되어버렸다. 나는 숨을 삼키고 돌아보지 않았다. 그는 조용히 테이블 위에 와인병을 정리하며 아무렇지 않은 듯 행동했다. 그러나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는 걸 나는 보고 말았다. 그녀가 웃으며 내 이름을 불렀을 때 나는 억지 미소로 대답했다. 하지만 내 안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우린 너무 멀리 와버린 걸까? 아니면 이제 진짜 시작일까? 엄마는 다시 출장길에 올랐다. 현관이 닫히는 소리를 들은 순간 나는 창문 앞에 홀로 서 있었다. 비가 내리고 있었다. 가늘고 조용하게. 그가 다가온 건 마치 예고된 움직임 같았다. 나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지만 그의 숨결이 목덜미에 닿는 순간 모든 감각이 깨어났다. 이제 피하지 마. 그 말은 명령이 아니었고 부탁도 아니었다. 그저 오랜 억눌림의 끝에서 터져나온 속삭임이었다. 나는 돌아서서 그를 바라보았다.
눈이 마주친 그 짧은 찰나에 우리 사이의 모든 금기가 무너졌다. 그의 손이 내 얼굴을 감쌌고 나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비 오는 새벽, 침묵은 오히려 너무도 크게 울렸다. 그의 이마가 내 이마에 닿았고 우리는 오래도록 그렇게 움직이지 않았다. 마치 입맞춤보다 더 깊은 무언가가 그 거리에서 오갔던 것처럼. 나는 속삭였다. 왜 이제야? 그는 대답 대신 내 허리를 감싸 안았다. 따뜻하고 조심스럽게 그리고 단단하게. 그 순간 나는 알았다. 이건 사랑이 아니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위험한 무엇이었다. 그의 숨결이 당신 가슴에 닿았다면 댓글에 숨결이라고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당신 마음을 흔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날 이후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식탁에서도 거실에서도 그의 시선은 나를 피해갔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면서도 그의 몸은 어딘가 어색했다. 굳어 있었고 멀어져 있었다. 나는 기다렸다. 그가 무너진 내 마음을 다시 바라봐 주길. 그 침묵 속에 숨어있는 감정을 말해주길. 하지만 그는 말하지 않았다. 대신 출근 시간보다 훨씬 이르게 집을 나섰고 밤늦게서야 조용히 돌아왔다. 그가 없는 틈마다 나는 다시 그날을 떠올렸다. 그의 숨결, 손길, 이마를 맞댔던 그 새벽. 그 순간이 진짜였는지 내 상상인지조차 헷갈렸다. 어느 날 그가 내 방문 앞에 멈춰섰다. 문 너머로 숨소리만 들렸다. 하지만 노크는 끝내 울리지 않았다. 그는 갔고 나는 남았다. 그리고 그날 이후 나는 매일 그 문 너머를 바라보게 되었다. 며칠째 흐리기만 하던 날씨. 그리고 어느 봄날 아침 조용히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나는 창가에 앉아 그가 마지막으로 내 문 앞에 섰던 장면을 떠올렸다. 그날 이후 우리는 마주치지 않았다. 말 한마디 없이 모든 게 끝났고 어쩌면 그것이 가장 조용한 방식의 이별이었다. 하지만 내 안에는 아직도 남아 있었다. 그의 온도, 그의 눈빛, 그리고 그 침묵. 그 침묵이야말로 가장 큰 목소리였다는 걸 나는 이제야 알게 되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방문을 열었다. 그는 없었다. 하지만 그날의 공기와 기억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그리고 나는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우린 끝난 게 아니라 사라진 거야. 그 침묵 속에서 무언가를 느꼈다면 댓글에 침묵이라고 남겨주세요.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